이제 이게 keystone이 어, 천장에 지금 설치를 하고 어, keystone 보정을 안 했을 때가 이제 이렇게 사다리꼴 형태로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keystone 써야 되는데, 쓰면 이제 영상이 이렇게 좀 올라가요. 여기 이 부분이 최대한 뒤로 보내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뜨는데 지금은 좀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십삼 정도까지 하고 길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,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더 떠요, 여기를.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다시 좀 설정을 하려고 지금 작업을 해놓은 중이고, 어, 사월 이일날 설치를 했고, 그때 설치하고 나서 이제 나온 어떤 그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치수를 좀 적어 놓은 겁니다. 혹시 이제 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일단 최대한 크게 만들었을 때 가로 이백에 세로 백십 정도 사이즈가 나왔고, 아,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칠판 바닥에서 이 아래쪽 부분부터 프레임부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좀 뜨고요. 칠판 높이는 현재 바닥에서부터 일 미터 정도, 구십팔 센티미터인가 해놨고, 그 다음에, 어, 이제 설치된 형태 지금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입니다. 지금 프로젝트가 있고, 어, 칠판까지 거리는 딱 수직거리로 해가지고 백 딱 잡고, 그 다음에 칠판 높이는 천장에서부터 사십오, 프레임까지 사십오고 프레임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화면까지는 사십팔 센티미터 되고요. 아까 말한 십 센티미터 떠 있고, 지상에서, 지면에서부터 백 센티미터 떠 있습니다, 지금. 그리고 어, 천장에서 프로젝터는 삼십육 센티미터까지 내렸고요. 지금 현재 하고 싶은 작업은 얘를 더 내리는 거예요. 더 내려가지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, 어, 화면을 쓰고 싶은 거죠. 어. 그리고 더 내려와야겠죠. 이제 최대한 끝까지 내려오게끔 만들려는 작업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, 지금. 네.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모델은, 어, 비비텍 거고요. 프로젝터는 비비텍 디더블유 이팔사 에스티 삼천육백, 삼천칠백 안시인데 밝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화이트로 하면은 너무 밝아서, 어, 쓰기가 좀 어렵고요. 네. 아무튼 요렇게 돼 있는데, 지금 오늘 하려는 작업은 천장에 달아놓은 프로젝터를 내려서 화면을 좀 더 크게 만들고 싶다. 또 뭐 너무 커도 좀 문제가 있긴 한 것 같은데, 그래도 여기 좀 남는 부분을 없애고 싶어서 작업을 할 겁니다.